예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수석의 창입니다. 예, 저는 오늘 그 청풍호 지류로 탐성여행을 나왔습니다. 이 지역은 옥석도 나오고 다양한 석들이 많이 나오는 지역이죠. 청석 변화석도 나옵니다. 그래서 제가 기대를 갖고 또 열심히 영상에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. 자, 이렇게 칼라도 나오는 석이 있기 때문에 물터치를 하면서 이렇게 봐야 되죠. 자, 이렇게 사람 그림도 그려 있고 또 나무 그림도 그려 있고, 예, 문양석도 보고 변화석도 이렇게 찾아보고, 예, 돌밭이 상당히 넓어서 제가 오늘 뭐 충분한 시간 갖고 여러분들에게 영상에 담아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런 옥석 계열도 있죠. 저 반대쪽에 휩쓸려 나간 쪽은 또 좋은 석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, 예, 제가 조금만 더 올라가 보고, 예, 반대쪽으로 한번 가볼게요. 여기는 그 청석 계열도 많이 나오는 지역이죠. 예. 자, 이런 석입니다. 예, 청석의 변화석이라는 것은 이 지역에서 어우, 예, 쇳소리가 나죠. 보십시오. 이렇게, 예, 보이시는 대로 이런 변화가 일어나는 석입니다. 예. 이렇게 수반에 쫙 수반석이죠. 보십시오. 아, 새소리 나지 않습니까? 이 석도 잘생긴 석입니다. 예. 자, 이렇게 좌봉이 있으면서 우측으로 경사면도 좋고, 예, 근접하면 이런 변화가 있죠. 이 지역에서 이 청석은 주로 이런 석이죠. 예. 자, 옥석 한 점 올려봤는데요. 물터치 한번 해볼게요. 자, 이 변화 좀 보십시오, 여러분. 예, 약간 경사가 좀 기울어지게 제가 연출해 놨는데요. 다시 한번 돌려볼까요? 예. 이렇게. 자, 이게 낫겠네요. 예, 보십시오. 예, 저도 이렇게 쉬면서, 예, 이 영상 담기도 참 어렵습니다. 이렇게 앉았다 일어났다 해야 되기 때문에. 자, 여기 청석이 한 점 보이는데, 아, 청석 변화석이네요. 예. <laughs> 자, 여러분 보십시오. 이런 석이 나오죠?
예, 뒤에도 딱 가만하죠. 밑자리 좋고, 이 밑자리 보이시나요? 예. 아, 이 석을 여기다 놓고, 예, 채가 옆으로 쭉 뻗은 석인데요. 자, 보시죠. 물터치를 한번 해드릴게요. 한 60 정도 됩니다. 예. 예, 고는 한 20 정도 되는데, 자, 보시는 대로 이렇게 변화도 좋고, 자, 바람이 좀 부는데요. 자, 제가 멋진 청석 변화석, 자, 한 점 올려놓고 영상에 담아봅니다. 자, 여러분 이런 석, 큰 석 보셨나요? 아, 60에 한 30 정도 됩니다. 예, 변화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근접 촬영. 자, 이 변화 좀 보십시오. 이 푹푹 들어갔죠? 자, 이런 지류에서 이런 석이 나옵니다. 예. 예, 위에도 좋고, 위에 변화도 좋죠? 예, 이렇게 강질의 석에, 자, 보이시는 대로 이렇게 변화도 아주 좋습니다. 예. 자, 이 돌밭이 넓은데 또 제가 천천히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여기도, 예, 이런 석을 자세히 봐야 됩니다. 이 문양석이 이렇게 딱 그 붉은색으로, 예, 묻혀 있죠. 예. 천천히 그 탐색하면서 이런 석들을, 예, 봐야 됩니다. 예. 자, 한 점 올려봤는데요. 제가 볼터치를 한번 해볼게요. 멋있는 그림이 나올 것 같습니다. 예, 추상의 그림이 보여지지 않습니까? 자, 물줄기가 원래는 저쪽 끝으로 되어 있는데 물이 많을 때는 이쪽으로 또 흐릅니다. 예. 그래서 이 부위도, 이 부분도 잘 봐야 되죠. 자, 여기 보시는 대로, 자, 옥석 변화석이 한 점 이렇게 있죠. 물터치 한번 해볼게요. 자, 보십시오. 예, 이렇게 기가 막힌 석이 묻혀 있지 않습니까? 자, 보십시오. 예, 여기도 이 석은, 예, 이렇게 <laughs> 탄이 잡히면서 위에, 이 부분 딱 올라와 있죠. 예, 이렇게 평원에 이쪽에서 봐도 그렇고 솟아 올라와 있습니다. 똑 떨어져 나가죠. 예. 자, 여기 변화석이 한 점 있는데, 아, <laughs> 자, 이 부분이 양각으로 이렇게 볼록 나와 있죠. 이 말처럼 보입니다. 예, 측면에 이렇게 세워놓으면은, 예, 말이 달려가고 있는 모습처럼 보이겠죠. 예, 변화도 이렇게 있고, 어우, 제가 커서 이 변화 좀 보십시오. 자, 여기 또 옥석 변화석, 예, 사이즈가 큰 석이죠. 이게 다 옥석입니다. 이건 푸른 옥석이지 않습니까? 예, 이 변화가 쫙 일어나고, 이 석도 대단한데요. 예, 큰 바위경을 그려놨죠, 이렇게. 아, 제가 작년에 이쪽에서 대단한 석 한 점 제가 찾았었습니다. 예, 그래서 한번 천천히 한번 볼게요. 자, 이렇게 보이시는 대로 이게 나뭇가지들이 자, 위쪽에서 같이 떠내려와 가지고, 예, 다 쌓여 있는 거죠. 자, 여기 대형 사이즈, 예, 보십시오. 토중석이죠. 이렇게 물터치 하면은 또, 예, 패임이 죽는데, 예, 그래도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 변화 좀 보십시오. 보이시나요? 예, 뒷면도 아주 좋습니다. 이렇게 놓고 봐야죠. 아, 이렇게 세워봤는데요. 예, 그림자로 가리지 않고 좀 피해서 이렇게 한번 촬영해 볼게요. 자, 이렇게 돌기가 나오고 패임도 있고 이렇게 굵은 뼈다귀들이 나와 있죠. 아, 사이즈가 한 50에 40 정도 됩니다. 석질도 아주 강한 석이죠. 예, 이 석은 약간 석질이, 예, 변화는 좋은데 석질이 좀 떨어지는 석입니다.
자, 여기도 한 점이 있는데, 예, 좀 꺼내 봐야 되는데, 예, 사이즈가 너무 크면은 곤란하고 우선 옥석부터, 예, 이런 석이 있죠? 어우, 예, 예. 자, 여기도 옥석이지 않습니까? 예, 이렇게 옥석에서, 예, 문양이 잘 들어간 석들이 있죠? 예. 어우, 돌밭이 상당히 거칩니다. 예. 자, 이렇게 산경으로 잘 그려졌죠? 얇은 겹으로. 아, 멋진데요. 피부감도 좋고, 아, 사이즈가 한 20에 30 됩니다. 예. 자, 여기에 또 옥석 변화석이죠? 자, 기가 막힙니다. 보십시오. 쫙 측면에 이 패임 변화 좀 보십시오. 예, 뒤에도 아주 좋습니다. 이렇게 변화가. 그냥 이대로 놓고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보이시나요? 예, 이렇게 수십 겹으로 층층이 패임도 있으면서 변화가 있으면서, 예, 멋지죠? 자, 이 안에도 멋진 옥석이 한 점 있는데 한번 꺼내 볼게요. 예, 꺼내 봤는데요. 자, 보십시오. 제가 물때를 좀 벗겨내고, 예, 짙은 색에, 예, 밝은 톤으로 이렇게 두 사람을 그려내죠. 아, 이 짙은 바탕에 이 밝은 옥색으로, 이렇게 그려내죠. 자, 이 석은 정원석이죠, 정원석. 예, 정원석 수준 정도.
예, 이렇게 먹으로 그림을 그려냈고, 자, 이런 데도 다 이게 그림이 있습니다. 예, 보십시오. 예, 양각으로 나와주면서 예, 그림을 잘 그려냈죠. 자, 여기도 물터치 한번 해볼게요. 이게 다 옥석 계열인데, 예, 비가 오는 날 와서 보면은, 비 오는 날 와서 딱 감상하면은, 자, 여기도 이게 청석 계열인데, 예, 때가 많이 묻었고, 자, 여기도 옥석이 대단한 옥석 두 점 제가 보여드릴게요. 자, 보십시오. 예, 사유석처럼 보이죠? 위에 머리가 있고 몸통이 있고, 자, 여기 옥석 패임석. 이 패임 좀 보십시오. 사이즈 좋고, 이쪽에서 보면은, 예, 푹푹 이렇게 파여 있죠. 아, 보기 좋은데요. 자, 여기도 이렇게 변화가 대단하죠. 예. 자, 이렇게 위에서 나무들이 다 이렇게 쓸려 내려왔죠. 예, 이런 석도 미석 계열인데, 아, 변화석 한 점 올려놔 봤는데요. 예, 감상해 볼까요? 자, 옥석이 상당한 변화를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석입니다. 예, 칼라도 좋고, 이쪽에도, 자, 보십시오. 아, 이렇게 잘 보이네요. 예, 수반 상태가 아주 좋죠. 자연에서 이렇게 파여가지고 약한 부분들이 다 빠져나갔죠. 자, 여기 보니까 사람 그림이, 예, 그려져 있는 변화석인데요. <laughs> 자, 보이시나요? 예, 예, 위에는 이렇게 변화도 있고, 아, 예, 재밌는 석들이 많이죠. 아, 참 대단합니다. 예, 예, 옥석 변화석인데요.
예, 그림이 시원하게 생겼습니다. 자, 여기 시원한 문양석이 한 점 있죠? 미석이. 예. 자, 여기도 잘 섞어 들어간 예, 옥석이 한 점 있는데, 자, 보여드릴게요. 자, 보시나요? 예, 뒷면도 보십시오. 예, 앞뒷면이 이렇게 다 좋습니다. 예. 예, 지금까지 청풍호 지류에서 탐석 영상을 담아봤습니다. 자, 앞으로도 꾸준한 탐석 영상 업로드해서 여러분과 같이 공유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자, 이 지역은 옥석도 많이 나오고 또 청석 변화석들이 나오는 지역입니다. 그래서 많은 기대를 갖고 영상을 담아봤습니다. 예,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